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25일 오늘은 시장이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코프로비엠, 네, 2차전지주죠. 네, 요 종목 한번 재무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재무 비교가 맞겠죠. 코스닥 시총 1위 기업입니다. 코스닥 시장과 코스피 시장의 어떤 이 멀티플의 어떤 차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에코프로비엠의 시가총액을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뭐죠? 예, 다들 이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시가총액은 현재 주식 가격 11만 8,400원 곱하기 총 주식수 몇 주죠? 예, 9,780만 주네요. 주식만 거의 1억만 주, 1억 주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11조 정도가 나옵니다. 11조. 그렇죠? 네. 우리나라 코스닥의 1위 기업의 시가총액은 11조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위인데 지금 10조 9천억 왔다 갔다 합니다. 셀트리온 최근 빠졌어. 좀 올라오면 또 바뀌고 왔다 갔다. 그럼 셀트리온하고 에코프로비엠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비교를 하면 좀 도움될 것 같고, 삼성전자는 코스피 시가총액 1위죠. 얘네도 좀 비교하면서 재무적으로 차이점을 한번 좀 조금씩 느껴보겠습니다. 어쨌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가총액은 11조 5천억이다. 자, 여기서 이 회사의 자본금 얼마죠? 네, 이제 자본금 정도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액면가 곱하기 총 주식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 비해서 액면가, 실질적으로 액면가가 의미하는 바가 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500원을 곱하면 어느 정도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이게 재무제표를 공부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그러면 재무제표에 자본금 항목 가서 굳이 곱하기를 안 하더라도 알 수도 있고, 곱하기 하면 또 나오고, 어쨌든 자본금은 얼마다? 네, 굉장히 작죠. 115억, 115억. 자본금은 낮다. 코스닥 기업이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초창기 에코프로비엠이 회사를 창업할 때 큰 돈을 들여서 창업된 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 회사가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느냐, 장사를 어느 정도 잘하고 있는지 연간 매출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11조짜리 회사면 뭐 코스피의 어떤 제조업체 정도 수준이면 한 최소한 한 5조 정도 매출은 찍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한 지금 11조짜리 회사가 뭐 11조 이상, 현대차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높은 매출을 찍었고요. 맞죠?
근데 현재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땐 1조 5천억, 올해는 3조 6천억, 뭐 매출이 5조, 7조, 이제 엄청나게 폭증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불과 5년 전만 해도 2천억, 3천억 밖에 안 되는데 전기차 관련주들이 이제 급성장을 한 이유가 바로 이 매출의 증대가 가장 큰 이유겠죠. 그러면서 이 회사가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업이익도 지금 200억 밖에 안 되던 회사가 1000억, 지금 4천억, 5천억 폭발적인 성장을 했죠. 이 이유 때문에 이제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상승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그 상승폭은 주가에 다 반영됐다라고 봐야 만 원짜리가 15만 원 갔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주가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보고요. 그러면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폭발했으니 이 회사의 규모에 맞게끔 지금 매출액과 이익이 나오느냐라고 봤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11조짜리 회사의 코스피 기업 같은 경우는 뭐 10% 정도의 이익을 낸다고 봤을 때 영업이익이 그러면 11조짜리 회사니까 한 1조 1000억 정도 찍어야 되는데 아직 1조 1000억까지는 찍지 못하고 있고 작년은 1000억이었으니까 네, 굉장히 영업이익은 작죠. 올해도 내년도 만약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영업이익을 찍어내면 다행인데 뭐 전기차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앞으로 전기차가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증가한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거는 아직 모르죠. 왜 그러냐면 우선 첫 번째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과연 이 전기차 이 관련되어서 저는 이 2차 전지의 어떤 핵심 소재들이 과연 양제 이제 그 제품들이 가격을 계속 유지하고 있을까? 아니면 계속 생산이 될까? 아니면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니켈 이게 계속 끊임없이 나올까? 이제 저는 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있고요. 니켈 가격이 그냥 가만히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요. 지금도 많이 니켈 올랐다고 하는데 이게 약간 가격이 비이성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2차 전지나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이제 좋아지고 있다면 제 생각에는 경쟁업체들이 이제 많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특히 중국 쪽에서 이 2차 전지 생산업체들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생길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똑같은 예는 아니지만 과거에 이제 조선주가 급등했을 때 사람들은 끊임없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조선주를 보면 거의 뭐 대조선 뭐 만년 적자 늪에 빠져 있죠. 그때 그 가장 핵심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 때문입니다. 왜? 중국이 엄청난 양의 어떤 자원들을 수출, 수입, 뭐 수입하고 판매하고 이러면서 선박의 어떤 운송 선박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엄청난 수주를 했지만 그걸 보고 중국 선박 회사들이 엄청나게 생겼죠. 예. 그래서 그 캐파를 중국이 나눠 먹다 보니까, 피자의 조각을 나눠 먹다 보니까 이제 가격 경쟁력에서 어떤 마진율이 감소되고 그러면서 경기도 뭐 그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되는데, 자동차 시장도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제 생각에는 중국에 있는 이 값싼 노동력과 값싼 재원들이 결국 2차전지 시장에서도 어떤 가격 경쟁력, 마진율을 줄이면 이 영업이익이 아까 말했듯이 지금 이 예상하고 있는 이 이익처럼 나오기가 쉽지 않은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금 매출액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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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한다고 이렇게 표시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려면 신공장이 계속 증설해야 되는데 그렇게 따라가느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씩을 좀 궁금증이 좀 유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간다고 예상했을 때 어떤 재무제표를 보고 있습니다. 자산 총계도 지금 11조짜리 회사 치고는 역시 그렇게 큰 자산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중에 부채가 더 늘어난다고 되어 있네요. 부채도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부채를 이런 식으로 8천억에서 기하급수 잡는 거는 증설에 대한 아마 자본 조달이 부채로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이익이 좀 증가하면서 자본도 증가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그렇죠. 자본금 변화는 없을 거고요. 부채 비율도 뭐 비슷한 비율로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영업이익률. 예, 영업이익률은 한 10% 정도를 찍어줘야 되는데 한 7%. 네, 매출액 대비해서 고마진은 아닙니다. 이 상품 자체가, 이 제품 자체가 엄청난 폭리를, 엄청난 마진을 가져가는 그런 고마진 상품은 아니네요. 7% 정도 되니까요. 그렇죠? 순이익률도 그렇고요. 뭐 ROE나 ROA는 좀 다릅니다. ROE는 왜 이럴까요? 지금 우리가 공부했듯이 상장사들 중에서 그동안 돈을 많이 번 기업들은, 자본 총계가 큰 기업들은 ROE가 낮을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이 회사는 상장된 지 뭐 그 다음에 자본금 규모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자본이익률, 예, ROE는 높습니다. 근데 이 ROE가 높다고 좋은 회사가 아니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렇죠?
간혹 뭐 ROE가 30% 이상인 기업들이 좋은 기업입니다 라고 뭐 주식시장에서 이제 떠드는 투자자들이 있는데 큰 의미는 없다. <laughs> 그렇죠? 실질적으로는 매출액 이익률이라든지 시가총액 대비 이익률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예. ROE냐 ROA냐 이런 거가 13%는 더 좋고 15%는 더 좋고 30%는 더 좋고 이런 단순 재무 지표, 재무 수치, 재무 비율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집중해서 보시면 안 된다. 지금은 공부하는 과정이라서 얘네들을 집중적으로 제가 부각을 시켜주고 있긴 하지만 이 아이들이 전부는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그냥 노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PS 2,000원. 그러니까 EPS가 2,000원인데 지금 현재 주가가 11만 8천원이니까 굉장히 PER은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56배. 56 곱하기 2078 하면 이제 가격이 나오는. 근데 실적으로는 이게 재무지표가 정확한 지금 현재 당기순이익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108배. 예, 작년에는 EPS가 얼마죠? 예, 불과 1145원밖에 안 되니까 1145원 대비 현재 주가가 11만 8천원이라는 건 너무 고평가됐다는 거죠. 거품이 100배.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PER이 10배라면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PER이 100배니까 굉장히 큰 폭으로 이미 주가가 이미 10년치 상승할 것, 앞으로 10년 동안 주가가 만들어낼 이익치를 다 반영되어 있다라고 해도 좀 과언은 아닙니다. 그만큼 성장 속도가 빠르니까 EPS가 빠르게 증가될 거고 그에 따라서 PER이 점점점 떨어지는 걸로 나와 있죠. 예상으로도 보시면 108배에서 56배, 37배, 27배까지 불과 3년 만에 굉장히 큰 성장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해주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라 어닝에 대한 컨센서스는 부합한다라고 나오고요. 반대로 이대로 가지지 못하면 보고서가 어떻게 나올까요? 기대치 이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컨센서스 대비해서. 그게 이제 그냥 쉽게 말하면 이미 주가는 올라와 있는데 굳이 이제 이 기업을 뭐 무리해서 투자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저는 이제 드리고 싶은 거죠. 결론적으로. 주가가 지금 뭐 하고 권리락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해서 지금 이때도 지금 무증을 했나요? 그때 뭐 했죠? 에코프로비엠이 뭐 하긴 하긴 했는데 저도 너무 주가가 올라가 있는 기업이라서 뭐 그냥 있구나 정도로 보는 기업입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뭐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든 뭐 다 마찬가지인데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이 아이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죠. 예. 나중에 뭐 얼마나 올라갈지 저도 단정적으로 이게 권리락 무상증자 했는데 몇 프로 몇 주였나요? 예, 수량이 나오나요? 주식 소각에 무상증자에 뭔가를 계속 했네요. 예. 어쨌든 이런 과정이 있는데 재무적으로는 지금 현재 뭔가 엄청난 저평가 국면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재무 수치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PER, 예, PER이 지금 삼성전자가 10배인데 100배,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70배인데 네, 100배. 코스닥 기업들이 굉장히 PER이 높죠. 예. 그다음 시가총액이 11조대예요. 삼성 SLL과 비교했을 때도 매출액, 예. 그 다음에 매출액 영업이익률, 이런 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EV EBITDA, 예. 한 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좀 보시기가 좀 쉽겠죠? 예. 수치들이 좀 비슷하게 돌아가는 것 같네요. 그렇죠? 배당도 작게 주고, 그렇죠? ROE, ROA 뭐 이런 것들, 부채 비율, 예. 예, 성장성이 이제 포커스인데 차이점은 셀엘은 이제 완전히 내려와 앉아버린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셀엘이 이렇게 급등했을 때도 주가가 꼬꾸라졌듯이 에코프로비엠도 생각보다 2차전지 산업이 우리가 기대치만큼 못 가버리면 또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테슬라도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전기차도 지금 그 생산되는 양만큼 소비는 되고 있으나 이 생산량이 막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여전히 휘발유 차량, 경유 차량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대한민국의 차들이 전부 전기차로 바뀐다면 에코프로비엠이 엄청나게 성장하겠지만 공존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공존할 것 같습니다. 그 전기 충전에 대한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하는데 계속 충전을 해 나가면서 하는 게 쉽지 않은 그런 부류의 운전자들은 계속 휘발유 경유차를 타고 다니겠죠. 예. 아마 전기차가 더 항속거리가 길어지고 더 좋아진다 하더라도 계속 타고 다닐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 사람들은 또 그 사람이고 수요는 좀 다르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바뀌진 않을 거고 그에 비해서 주가는 좀 많이 선제적으로 상승해져 있는 상태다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아이들이 나중에 최고 한 최근 5년 동안 최고로 이익을 낸다 하더라도 시가총액의 한 10% 정도 이익을 찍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최소한 5년 이상이 걸리거든요. 그럼 5년 동안은 이 아이가 극도로 성장한다 하더라도 주가가 계속 횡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기업의 어떤 재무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조업체라든지 성장주가 이제 어느 정도 고도 성장을 하고 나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나왔던 그런 모습들이 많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주가가 좀 빠진다고 빚을 내서 투자한다든지 몰빵을 한다든지 전기차에 대한 너무나 큰 기대감으로 무장을 해서 좀 너무 과한 투자는 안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번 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마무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얘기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